한번 봅시다. 어, 이 문제 좀 별표 치시고요. 이 문제 좀 별표 치시고 눈에 좀 잘 안 들어와. 이거 뭐야 이거. 모양이 좀 약간 좀 개똥 같아. 근데 이게 막 설명 들으면 괜찮거든. 자, 잘 봐봐. 일단 얘가 사십육 도고요. 뭐 이상하게 그려놨어. 그 X인데 봐봐. 얘랑 얘랑 호의 길이가 같은지 일단 몰라요. 이해되니? 그래서 바로 사십육 이러면 안 돼. 그럼 얘는 약간 보조선을 그어야 되는데, 자, 어떻게 그을 거냐면 봐봐. 어차피 이 각을 써야 되니까 이 호를 좀 써먹게 내가 좀 다르게 선을 한번 그어볼게. 어, 근데 여기 이 선이 보이네? 한번 이렇게 한번 그어볼까? 이렇게. 무슨 말 이해되나요? 왜요? 응? 응? 응. 그러면 자, 얘가 사십육이니까 너도 이따 문자해요. 왜 웃었는지. 자, 여기 몇 도예요? 사십육 도가 되겠죠. 맞니? 그 다음에 이제 잘 봐. 우리 방금 배웠던 거. 어? 가만 보니까 이 각에 대한 여기 이게 무슨 각이죠?
중심가?
어, 중심각. 원주, 얘가, 얘가 원주각이 되고 얘가 중심각 되죠? 얘 몇 도 그러면? 이렇게.
구십 도.
어, 이게 잘 안 보이죠? 맞지? 그러니까 집에 가서라도 숙제할 때 다시 한번 이 문제를 꼭 보기를 좀 추천할게요. 그래서 얘가 구십 도에서 빼니까 사십사 도가 되겠다. 이게 진짜 안 보여. 처음에 볼 때는. 정말 정말 안 보여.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계속 연습하세요. 알겠죠? 지름이 나오면 구십 도 생각하시고 같은 호를 끼고 있는 원주각은 같다.